할렐루야, 순복음함께하는교회 김종태 목사입니다. 말씀과 함께 오늘 구월 이십일은 적그리스도가 하는 일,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계시록 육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에 내가 보니 흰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성경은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매우 중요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신부인 성도는 적그리스도가 누구인지 먼저 알아야 미혹되지 않고 다시 오시는 신랑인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적그리스도가 하는 일이 세 가지가 있다고 설명합니다. 첫 번째, 적그리스도의 별명은 대적하는 자인데 그 대적하는 대상은 누구일까요? 하나님과 하나님께 속한 자들을 대적하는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가 되면 교회는 영적인 교회와 육적인 교회로 나눠지게 됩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때가 되면 교회가 두 가지 형태로 갈라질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사십 절로 사십일 절에 보면 두 남자가 밭을 갈고 있는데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둔다고 하셨습니다. 또 두 여자가 똑같이 맷돌을 갈다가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한다고 말씀하시면서 그러므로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둘째, 하나님보다 뛰어나다고 스스로 높입니다. 이사야서 십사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에 보면 하늘에 올라가 뭇별 위에 자기의 보좌를 높이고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스스로 높은 자와 비기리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단은 스스로 높입니다. 적그리스도는 마지막 때 세상뿐 아니라 교회까지 침투해서 지위와 유명세와 명성과 힘을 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셋째로 적그리스도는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교회는 창조주 하나님, 성령 하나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고 동행했습니다. 그런데 적그리스도가 나오면 그때부터 예수는 사라지고 적그리스도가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사람이 하나님 예수님 행세를 하면서 성도를 미혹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세아서 육 장 사 절 말씀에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서 망하는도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적그리스도를 알아야 이기고 또 우리가 모르면 지는 것입니다. 적그리스도가 나오는 목적은 이 땅의 교회와 믿는 자에게 거짓을 심어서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그 목적입니다.
그러나 적그리스도의 마지막은 지옥의 멸망이라는 것을 알고 영적으로 분별하여 믿음을 굳게 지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지금까지 말씀과 함께 김종태 목사였습니다. 구월 이십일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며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